대통령 자문이었어요.
음.
그래서 몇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. 십이월 삼일 날.
음.
저는 십이월 삼일 날 그 성형외과에 간 게 그래서 더 의심스럽다 이렇게 생각했는데,
뭔가 제대로 된 알리바이가 딱 만들어진 것 같아서요.
어, 알리바이를 만들려고 간 거 아닌가.
예.
그때 거기서 몇 시간 했고 뭐 어떤 일이 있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조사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먼저 가봤습니다. 자,
근데 대통령 자문이었어요.
음.
그래서 몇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. 십이월 삼일 날 김건희 여사가 여기 왔나요?
십이월 삼일에 대해서는 어느 환자가 왔는지에 대해서
네.
그치.
동선 그거는 의료법상 말씀을 드릴 수 없어요.
네. 네.
그쵸?
의료법상 김건희가 왔는지에 대해서는 말씀
그걸 하면 내가 현행법 위반이
예.
못한답니다.
돼요.
알겠습니다. 네.
정말로 왔다 안 왔다,
알겠습니다.
알겠어요.
왔을 것이다 안 왔을 것이다 힌트도 드리면 그건 의료법 위반이에요.
그렇지. 맞아요. 그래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오케이.
그날,
이해합니다.
네.
예.
근데 그날 김건희 여사 여기서 세 시간 동안 머물렀습니까?
세 시간 동안 머무른 환자는 아무도 없습니다.
아무도 없습니다. 네.
예. 한 시간 머무른 환자는
그날 여기
한 시간 머물렀다는 거죠.
있어요.
그게 김건희 씨입니다.
예예예예.
그렇죠?
그거는 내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.
왔다 안 왔다 말을 못합니까?
그렇지.
홍길동인지
그렇죠, 그렇죠.
그래,
누군지를.
말할 수 없지.
알겠어.
십이월 삼일 이후에는 한 번도 안 왔습니까?
예.
십이월 삼일만 왔어요.
그건 그렇대죠.
절대로 오지 않았습니다.
아, 십이월 삼일 이후에는 안 왔습니까?
십이월 삼일은 왔다 안 왔다를 확인해 드릴 수 없고 십이월 사일 이후 지금까지 한 번도 여기 오신 적이 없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자, 유추해보자면 십이월 삼일 날 와서 한 시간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?
네.
한 시간. 밤에도 아니에요. 한 시간 있다 갔다는 건데 그게 무슨 알리바이인지.
네.
오, 그거 말, 아니 거기 가서도 전화도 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잖아요.
음.
누구를 만날 수도 있고.
네.